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고혈압이 유발하는 고혈압성 신장 질환, 어, 콩팥이죠. 과거 고지혈증, 어, 몸에 이제 지방, 저, 저 지방이 많은 거죠. 어, 혈액, 혈액 속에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혈압은 어, 우리의 신장, 콩팥을 망가뜨립니다. 고혈압 약으로 혈압을 내려도, 약으로 이제 혈압 수치가 내려가겠죠. 백팔십에서 뭐 백육십, 백사십으로 내려간다 하더라도 고혈압 약으로 혈압을 내릴지라도 신장을, 고혈압은 망가뜨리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약하고 상관이 없지, 고혈압은 계속 어, 망가뜨린다. 고혈압 약이라는 거는 수치상의 뭐 그 변화만 유도한다. 근본적인 치료는 못한다. 증상만 조금 완화하고 수치상만 낮을 뿐이지 실제적으로 고혈압이 있는 사람은 계속 신장을 망가뜨릴 수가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고혈압을 근본적으로 없애야 된다 이거죠. 약으로 하면 안 되고. 그래서 근본적으로 고혈압을 없애기 위해서는 뭐 먹는 걸 조절하고 운동을 많이 하고 뭐 해서 체질을 그렇게 바꿔야지 약으로는 이 고혈압을 고칠 수가 없고, 고혈압이 안 고쳐지면은 여러 다른 장기들, 뭐 피라든가 혈 통한 그 신장을 망가뜨리게 돼서, 특히 이제 고혈압은 이제 피와 관련된 거니까 피를 걸러주는 신장이 망가지게 돼 있습니다. 고혈압. 혈압약을 장기 복용하는 것은 매우 나쁩니다. 부작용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 약을 먹어도 어, 신장이 망가지고 약을 안 먹어도 신장이 망가지니까 고혈압약을 안 먹는 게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편하게 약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힘든 길을 걸어야 됩니다. 그래서 생활 습관과 식습관, 먹는 걸 바꿔야 됩니다. 운동하고 걷고 뛰고, 그 다음에 야채, 현미, 뭐 통곡류 뭐 이런 것만 먹는 걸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밀가루, 뭐 설탕, 뭐 소금 이런 것들은 조심을 하고, 술, 담배 끊고 뭐 이렇게 고난의 길을 걸어야지 그냥 뭐 고혈압약 먹으면 되겠지 하면은 말짱 꽝이라는 얘기입니다. 고혈압은 혈액에 미는 힘이 강해서 혈관벽을 손상시키게 되겠습니다. 신장 혈관벽을 손상시키는 거죠. 그래서 신장의 혈관벽을 두껍게 딱딱하게 만듭니다. 신장의 혈액 공급이 부족을 하면은 신장 기능이 저하되고 노폐물 처리가 안 돼서 신장 속에 염분, 수분이 증가를 하게 되는데, 치료를 안 하면은 만성 신부전, 말기 신부전증이 걸려서 위험, 뭐, 위험해지게 됩니다. 고혈압성 신장질환의 초기에는 증상이 없지만은 밤에 자다가 소변 횟수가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만성 피로감, 무력감, 식욕부진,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 약을 먹거나 안 먹어 조절이 안 되는 거죠. 그다음에 부종, 몸이 붓죠. 그다음에 빈혈, 어질어질하죠. 그다음에 혈뇨, 어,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고 피부가 가렵고, 그다음에 피부가 건조해지고, 그다음에 구토나 오심, 또는 위장장애, 뭐 소화가 잘 안 되고, 어, 뭐 그다음에 이제 뭐 그, 그런 거죠. 그다음에 혈액 검사와 아, 단백뇨와 아, 사배, 사구체 여과율 감소에 따른 소변 검사, 뭐 초음파 검사, 조직 검사가 있습니다. 아, 혈압의 목표는 백삼십에 팔십이 되겠습니다. 이, 이 치료로는 저염식, 소금 먹지 말고 운동하고 비만 감소, 체중 감소, 금연을 해야 되겠습니다.
고지혈증이 있으면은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혈액 속에 있는 중성 지방, 콜레스테롤이 증가하면은 고지혈증이 되겠습니다. 환자의, 환자가 최근에 계속 증가해서 칠십 퍼센트나 증가해서 지금 백삼십 명이 고지혈증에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안 되고 음주, 흡연 이런 걸 하면서 인해서 지방 침전물이 혈관을 막고 혈관벽에 염증을 유발해서 동맥경화, 심근경색, 협심증을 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고지혈증의 나쁜 거로는 육류, 기름, 프림, 그러니까 그 커피 마실 때 먹는 그 프림, 그다음에 라면, 마가린, 과자, 아이스크림, 노른자, 간 이런 게 나쁘게 돼 있고, 어, 이 고지혈증에 좋은 거로는 아주 그, 아, 신선한 것들, 어, 담백한 것들, 채소, 과일, 통곡류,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 강황, 커큐민 이런 것들이 고지혈증에 좋은 걸로 돼 있습니다. 감사합니다.